대박. 자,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방구석 게이머입니다. 자, 오늘 아크 서바이벌 모드 플레이 계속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은 역시나 새로운 공룡들을 만나봐야겠죠. 하지만 오늘은 잡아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지 못했던 녀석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가 돼서 이 테이블도 이렇게 종처럼 이렇게 바뀌고 창도 뭐 좀 바뀐 것 같고, 이번 또 다른 업데이트가 또 있었던 것 같아요. 이거를 먼저 볼까? 이건 뭐지? 슈팅? 슈팅? 자, 일단 이 친구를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죠. 여기서 소환! 뭐지 얘는? 오! 검치요. 오! 근데 양쪽에 테크 포탑. <laughs> 양쪽에 테크 포탑이 달려있는 검치호예요. 좀 느린데 근데? 오, 점프력은 역시나. 일단은 뭐 공격. 공격은 일단 기본 공격. 오, 근데 테크 포탑 장난 아니네. 흙 뿌리기? 오, 이 검치호는 흙을 뿌리네요. 이렇게 탁 이렇게 안 못 보게 시야 가리게 하려고 흙 뿌리기 공격. 그 다음에 아, 역시나 이 테크 포탑 옆에 달려. 저 뭐지? 어? 내 공격인가? 하닷? 하닷? 뭐지? 내 공격인가? 뭐지? 애들이 불 붙는데? 테크 포탑 기술을 공격을 하면은 좀 먼 거리에 있는 녀석들은 불이 붙는 것 같아요. 하닷? 아니. 다시 하닷? 아니. 하닷? 오, 데미지는 근데 그렇게 센 편은 아니다. 하닷? 이런 식으로 하면 저쪽에 앞에 저 친구 불 붙었다. 근데 데미지가 오. 아, 이거 달리는 데미지도 있구나. 하닷? 오, 데미지는, 와, 이거 다 불 붙었어. 데미지는 그렇게 막 세진 않네. 어디 뭐 하닷? 오, 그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테크 포탑 옆에 테크 포탑을 이용을 해서 공격하는 기술이 있고, 그 다음에 흙 뿌리기. What the, 와, 진짜 세다. 하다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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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폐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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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왕색 폐기. <laughs> 이런 식으로 폐기도 가능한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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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아, 근데 너무 약해. 폐기가 좀 약한가봐. 폐기가 좀 약한가봐.
아, 달려! 아, 너무 약하다 이건. <laughs> 이건 너무 약하다. 기본, 와, 기본 공격이랑 이 흙뿌리기가 엄청나게 센 그런 친구네요. 브론토한테는 팩이 들어가려나? 간다! 안녕! 안되네. 뿅뿅! 이런 식으로 빨간색 불이 붙게 할 수 있는 공격. 오, 옆에 저 친구로 불 붙어서 근처에 있어서. 하나 땅땅땅땅. 오, 좋았어. 자, 이렇게 테크 검치호 만나봤고요. 그 다음 친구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이 친구는 어디 놔두지? 이쪽에 놔둘까? 와, 근데 진짜 공룡이 지금 엄청 많아. 지금 보시면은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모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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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아서 지금 보면은 정말 꽤 많아요. 진짜 이제 공룡들도 엄청 많고 주변에. 와, 이제 진짜 많이 모았다. 처음엔 정말 초라하게 <laughs> 시작했는데. 자, 그 다음은 만티코어도 있네. 흑진주 500개는 좀 이따 채워서 한번 만나보는 걸로 하고, 그 다음에 드래곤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. 우리 드래곤, 새로운 드래곤 소환! 레드 드래곤. 뭐지? 오, 야, 테크 포탈 왜 이렇게 많이 달렸냐 이게? <gasps> 광자포? 뭐지? 뭐 공격하는 소리 들리는데? 잠시만, 일단 친구 만나서. 뭐냐? 누구냐? 뭐지? 오, 뭐야 방금 핵폭탄인데 공격이? 잠시만. 오, 뭐야. 아, 이거 아직 모드에 지금 오류가 있는 것 같아서, 아, 이거 좀 그렇네. 하단? 대박. <laughs> 와, 그냥 미사일을 발사를 해버리네. 아, 근데 지금 드래곤류에 지금 모드 오류인지 이거 초기화를 할 수가 없어서 제가 이렇게 지금 드래곤들이 여기 렉이 좀 있더라고요. 미사일 발사. 아! 간다. 간다. 와, 또, 와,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어디서 미사일 발사하는 거지? 왼쪽, 왼쪽? 왼쪽, 왼쪽에서 발사하는 건가? 왼쪽 광자포에서? 아, 왼쪽에서 발사를 하네요. 대박. 저 친구 한 방, 한 방, 한 방 컷? 근데 기본 공격이 미사일이네? 기본 공격이 미사일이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격. 이쪽으로? 뭐지? 오오오오. 잠시만, 어디서 공격하는 거야, 이건? 아, 머리에서. 아, 머리에 있는 대포로 공격을 하네요. 근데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닌 것 같은데. 지속딜, 이런 식으로 지속딜. 오케이. 이런 식으로 지속딜로 공격을 하는, 머리에서 공격, 두 번째 공격은. 근데 공격 꽤 많을 것 같다. 얘는 대포가 너무 많아, 몸에. 온몸이 대포야. 와, 대박인데 이 드래곤. 그 다음 공격. 아, 이거 레이저로 찢어버려. 오, 잠시만. 하단? 오, 이것도 뭔가 밸런스가 맞게 데미지가 좀 센 편인 것 같아요. 막 또 억 단위가 아니고. 공격. 오케이. 아, 근데 레이저보다는 확실히 이 기본 공격이 짱이다 진짜. 여기서 대포 발사 간다. 와우, 범위도 엄청나게 넓은 대포 공격. 자, 그 다음은 어떤 공격이 또 있을지. 공격 이게 끝인가? 세 개가? 아, 공격이 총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공격이 있나봐요. 이런 식으로 미사일 공격. 와우. 그리고 머리에서 어떤 테크 레이저 공격. 빵빵 빵빵 빵빵. 그 다음에 레이저 짜자자자자 이런 식으로 공격하는 드래곤. 와, 근데 이거 진짜 기본 공격이 대박이에요. 이렇게 미사일 발사 간다 간다. <laughs> 와, 너무 이건 진짜 잘 만들었다. 뭔가 공격 모션도 잘 나타나 있고. 빵야. 좋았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엄청난 온몸이 살상 무기인 드래곤도 만나봤습니다. 자, 그 다음 공룡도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. 여기 은근히 소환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아서 좀 볼 게 좀 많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은 렉스. 알로는 저 알로일 거고, 렉스도 만나볼게요. 렉스 뚝딱뚝딱 뚝딱뚝딱 생성 중. 우리 새로운 렉스, 아, 소환 빰 렉스. 오, 뭐야 이거. 와, 이 친구도 머리에 달고 있네. 그리고 갑옷? 렉스가 갑옷을 입고 있는 렉스네요. 또 파랑색 광석 같은 갑옷. 하닷 하닷. 공격은 그냥 기본 공격. 하닷. 오, 데미지 78,000. 얘도 좀 밸런스가 뭔가 맞는 느낌. 근데 주변에 자꾸 사냥을 하니까 공룡이 없네. 그리고 이 렉스는 또 점프도 안되고 뭔가 갑옷 입고 있는 테크렉스 그런 느낌. 그냥 렉스에 갑옷 입힌 그런 공룡인가봐요. 하닷 하닷. 빨리 이동 속도를 좀 찍어줘야 돼. 너무 느려. 아, 울부짖음 소리 없다. 에이. 오, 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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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휙.
Dance, dance, dance all night. 나의 손을 잡아.
<laughs> 야, 도는 거 봐라. 휙휙 도네. 그 다음에 오, 테크 공격 그냥. 얘는 그냥 뭔가 오, 근데 불을 쏘는 느낌? 그 뭐더라? 스트리트 파이터에 아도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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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도겐 같은 거 날라가네. 파라사우롤로푸스한테도 아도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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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도겐. 이런 식으로 머리에서 아도겐을 쏠 수 있는 그 테크렉스. 파동. 아, 파동 공격이 있구나. 울부짖으면은 파동 공격! 오, 치마 데미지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다. 근데 진짜. 자, 이쪽에서 아도겐, 아도겐. 오, 근데 아도겐 정말 약해. 응. 도겐, 아도겐, 아도겐 깨물려. 아우, 23만 데미지 그래도 올리면은 꽤 잘 올라가는 편이네요. 이 빨간 친구는 알파인가? 알파, 알파. 야, 뭘 보냐? 공격해봐. 너 무슨 공격이냐? 무슨 공격이냐? 아, 이 친구 돌 던지기, 돌 던지기. 알파 돌 던지기. 알파 기간토피테쿠스. 얼씨구? 얼씨구? 돌 던지네? 얼씨구? 울부짖어! 역시. 와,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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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진짜 쎄. 체력은 뭐 한 26만? 근데 아무래도 난 무조건 이동속도. 이렉스는 근데 많이 막 사용할 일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울부짖기! 그러면서 주변에 사망. 오케이. 자, 이렉스도 이렇게 총 3가지의 공격을 가지고 있는 테크렉스. 바로 기본 공격, 그리고 아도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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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울부짖기. 오케이. 자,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공격을 하는 렉스까지 만나봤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엄청난 드래곤과 그리고 테크검치오, 테크렉스 총 3마리의 공룡들을 만나봤어요. 아무래도 근데 저 미사일을 발사를 하는 저 드래곤이 오늘의 MVP급으로 엄청나게 좋은 녀석인 것 같아요. 자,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!